안녕, 여기는 대한민국 서울특별시 마포구 연남동이에요. 저는 맛있는 거 좋아하는 소원이라고 해요. 저의 작업실이 여기에 있어요. 이곳에 작업실을 만든 지 이제 삼 년이 지나고 사 년째가 시작되었어요. 항상 공원 근처에 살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작업실 근처에 공원도 있고 또 예쁘고 맛있는 카페들도 많아서 약간 꿈을 이룬 느낌이에요. 아직 바람이 쌀쌀하고 나무들도 풍경도 비어있지만 저는 이 풍경이 무척 설레어요. 문을 열기 위해 준비하는 카페나 가게들의 분주한 사람들의 아침처럼 곧 봄이 시작된다고 준비하는 공기의 변화가 느껴져요. 며칠 전 집 앞 슈퍼마켓에서 바나나 한 송이를 사왔어요. S자 고리로 바나나를 걸어두고 이틀 정도 지나니까 매력적인 점들이 생기면서 황홀한 냄새가 나기 시작했어요. 아보카도도 바나나도 잘 익으면 아주 부드럽고 풍부한 맛을 느낄 수 있어요. 삼 일 정도 숙성시킨 바나나로 머핀을 만들었어요. 한동안 뜸했던 베이킹의 몸풀기로 간단하고 맛있는 머핀만한 게 또 없죠. 겨울은 쉼을 위한 계절이고 조금 여유를 가지고 그동안 바빠서 미뤄둔 것들을 정리하고 버릴 것은 버리고 필요한 것들은 분류해서 제자리를 만들어줘요. 얼마 전 뉴욕 여행을 다녀온 친구가 선물로 책을 줬어요. 머핀에 관한 레시피가 담긴 귀여운 책. 내 취향을 너무 잘 아는 선물이어서 정말 좋았어요. 그래서 몇 가지 머핀을 만들어 보다가 에너지 듬뿍 담은 머핀을 만들어 보기로 했죠. 이름하여 오트밀 초코칩 바나나 머핀. 음, 바나나와 어울리는 시나몬 가루도 살짝. 그렇게 완성된 머핀을 곧 보여줄게요. 한동안은 긴장과 바쁨의 연속이어서 동글동글해지고 부드러워지는 것이 목표였는데 요즘은 꽤 여유를 가지게 된 기분이 들어서 이제 다시 조금 섬세하고 예리한 면에 집중하기로 했어요. 중심을 잡고 균형을 잡는 것은 가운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쪽 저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가운데를 향해서 사는 것 같아요. 그럼 다음 장에서 만나요. 안녕.